우리 화면 하나 보시겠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익숙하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주차장 안쪽 주차장 또 교회 사택 앞에 있는 분재 두 그루인데요. 어려운 질문 할게요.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할렐루야. 죽었으면 왜 제가 소개하겠습니까? <laughs> 살았으니까 소개하지. 좀 앙상하게 저렇게 보여도 추운 겨울을 이겨낸 것들입니다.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또 봄을 맞이해서 나 살았어요 이렇게 새싹을 지금 막 이렇게 틔우고 있는 모습을 또 볼 수 있게 되는데, 가져가지는 마시고 그냥 구경만 하세요. <laughs> 저게 때가 되면 또 꽃을 활짝 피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올겨울은 또 춥고 비바람도 또 있었고 눈도 또 많이 오고, 그래서 눈도 수북히 저기 화분에 쌓이기도 하고, 그래서 쟤들이 살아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되었고, 뭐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간간히 좀 이렇게 들락날락 하면서 좀 살피고, 뭐 이렇게 물이 필요하면 물 주는 정도 이렇게 이제 관리를 하게 되었는데, 저 분재는 겨울을 어쨌든 이겨내고 또 새봄을 맞이해서 새로운 생명의 역사를 이어갑니다. 저 분재는 어떻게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봄을 맞아서 싹을 틔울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것인데, 분명한 사실은 자기 혼자만의 힘으로 살아남은 것은 아니다는 것이죠. 몸부림쳤을 거예요. 추위와 싸우고 비바람과 싸우고 눈보라와 싸우고 내가 이 싸워서 봄을 맞이하리라 몸부림쳤기 때문에 살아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자기 자신만의 몸부림만으로는 결코 살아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과연 주인의 적절한 돌봄이 없었다면 아무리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 하는 거예요. 자기도 최선을 다하지만 결정적으로 플러스 알파 무엇이 필요한 겁니까? 주인의 돌봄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예요. 그렇지 않고는 결코 살아낼 수가 없는 것이죠. 하다못해 작은 화초 한 그루도 살아남기 위해서는 자신의 노력뿐만 아니라 주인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하물며 우리의 인생 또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우심 없이 우리가 하루하루를 승리하며 삶을 살아낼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저 분재 두 그루를 보면서 생명의 강인함을 참 느끼게 됩니다. 우리 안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히 역사하셔서 또 어떤 어려움들도 이겨낼 수 있는 또 강인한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아브라함에 관한 이야기, 유명한 이야기죠. 아브라함 100세 때 이삭, 사라 90세 때 언약의 씨앗인 그 이삭을 낳고 큰 기쁨 가운데 있는 그 유명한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 장면을 읽으면 기쁨이 막 이렇게 전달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또 그런 내용이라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 아브라함이 100세 이삭을 낳고 큰 기쁨을 어떻게 그가 큰 기쁨을 누릴 때까지 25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흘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지금 큰 기쁨 가운데에서 또 그 기쁨을 누리고 있는 아브라함과 이삭에 대해서 짤막하게 기록하고 있지만 그 기쁨을 누리기까지는 몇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는 겁니까? 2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는 거예요. 아시다시피 아브라함은 75세 하나님 부르심을 받고 엄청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루실 그 축복에 대한 언약의 약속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믿음으로 이제 가나안 땅에 이르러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는데, 그 삶의 여정은 결코 쉬운 여정이 아니었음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소개되고 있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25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후에야 비로소 이삭이라고 하는 약속의 씨앗을 얻고 큰 기쁨을 누리게 되는데, 이 25년이라는 세월 속에 그러면 아브라함의 세월 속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분명한 사실은 아브라함이 75세 하나님 약속받고 100세의 약속의 아들을 얻기까지 25년 동안의 삶은 결코 평안하고 평탄한 삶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삶의 여정 속에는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위기가 있었습니다. 때로는 낙심하고 좌절할 때도 있었고 믿음을 포기하고 내려놔야 될 때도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비록 하나님이 주신 그 엄청난 약속을 믿음으로 품고 새롭게 출발한 아브라함의 생애였지만 아브라함 또한 우리처럼 똑같이 연약함을 지닌 한 연약한 인간이었기 때문에 그렇고, 또 한 가지는 아브라함은 어쨌든 간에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천하 만민에게 복이 임하길 원하시는 섭리와 계획 가운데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선한 연단과 섭리 가운데 삶을 살아야 했기 때문에 그 100세까지만 끊어놓고 생각해 볼 때 25년의 세월 속에는 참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아브라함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뭔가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25년의 세월 끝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어떻게 하셨다는 거예요? 큰 기쁨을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5년의 세월 속에. 그런데 그 삶의 여정 끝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웃게 하셨다는 겁니다. 큰 기쁨 가운데 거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었던 25년이라고 하는 그 세월을 또 극복하고 그 끝에서 결국 큰 기쁨을 누릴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거예요. 첫째는 본인의 노력이 있었죠. 네. 주어진 삶의 환경에 충실하고 성실하게 삶을 살아가는, 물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언약을 붙잡고 삶을 살아가는 일에 있어서 연약함으로 실족하고 넘어질 때도 있었지만 어쨌든 주어진 환경 속에서 아브라함 본인의 그 최선을 다하는 삶의 수고와 노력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100세 때까지만 아브라함의 삶의 여정을 놓고 보면 결코 자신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삶의 어려움들이 그의 생애와 삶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분명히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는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삶의 어려운 문제들도 그의 생애와 삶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이를테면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어요. 그래서 더 좋은 삶의 환경을 찾아서 살기 위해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는 과정 속에 아내를 사라를 이제 누이라고 속이면서까지 또 새로운 삶을 또 개척해야 하는 그 어려움 속에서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는데, 그때 아내 사라가 바로 왕에게 빼앗기게 되는 그 위기를 만나게 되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으로 개입하셔서 그 위기를 모면하는 일, 그런 일들이 있었고요. 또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할 때 가나안 북부 4개 동맹국과 사해 근방의 가나안 남부 5개 동맹국 사이에 전쟁이 일어납니다. 이 전쟁에서 누가 이기게 되는가 하면 북부 연합군이 이기게 되므로 남부에 거했던 그 조카 롯이 그 남부 지역에 살고 있었는데 포로로 끌려가요. 가족들과 함께. 이때 아브라함이 자신이 기르고 있었던 318명의 사병을 이끌고 올라가서 싸워가지고 조카 롯을 그리고 그의 가족을 또 구해오는 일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4개국 동맹국과 한 개인이 기른 318명의 사병과 싸우면 객관적으로 누가 이겨야 돼요?
계산이 안 되시는가 보다. 상식적으로 보면 저는 지는 것이 맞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318명 끌고 갔어요. 가서 어쨌든 롯과 가족들 다 구출해서 내려왔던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임할 때 롯도 그 가운데서 심판 가운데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조카 롯이 구원받는 일, 아브라함을 통해서 구원받는 일이 또 일어나게 됩니다. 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자녀를 갖기 위해서 나름대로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해봤지만 100세 때까지는 어찌 되었든 간에 자녀를 갖지 못하는 그 어려움의 세월을 25년 동안 보내야 했습니다. 가나안 원주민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아브라함은 이방인입니다. 거류민이고 그리고 나그네와 같은 게 아브라함이었기 때문에 낯선 사람, 낯선 땅에서 그 틈바구니 속에서 전혀 새로운 삶을 또 개척해 가야 하는 그 삶의 여정은 결코 쉽지 않은 여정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수많은 어려움들이 그의 삶의 여정 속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아브라함은 그 모든 삶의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마침내 100세에 이삭을 낳고 큰 기쁨 가운데 거하는 삶을 누릴 수 있게 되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뭔가 하면 그것은 아브라함 혼자만의 힘으로 살아낸 삶이 결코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브라함 최선을 다했어요. 그러나 그가 100세에 그리고 그 이후에 기쁨 가운데 평안함 가운데 생애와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은 그 자신만의 혼자만의 힘으로 살아낸 삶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25년의 세월 속에 이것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삶이었는데요. 오늘 예배에 참석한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이것이 꼭 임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 생애 삶의 여정 속에 25년 딱 100세까지만 끌어놓고서 보면 이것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자신의 수고한 노력 플러스 알파 이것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인데 이것이 뭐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의 삶의 여정 속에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 아멘. 아멘. 한 주 동안 이 부분이 참 깊이 묵상하게 되더라고요. 우리 아브라함 이야기 너무 잘 아는 이야기잖아요. 근데 좀 이 은혜가 좀 새롭게 좀 다가오더라고요. 아, 때를 따라서 돕는 이 은혜, 그것이 아브라함의 삶 가운데 있었구나라는 것을 가지고 또 이야기를 읽어보니까 새로운 은혜가 말씀을 통해서 또 다가오더라고요.
때를 따라서 그때그때마다 적절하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생애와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섭리하심으로 위기와 어려움들을 극복하게 하시고 마침내 100배, 100세 때에 웃게 하시는 그 삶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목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농부가 봄에 씨를 뿌리고 가을에 추수의 기쁨을 만끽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은 농부로서의 책임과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해야 돼요. 그죠? 해야 돼요. 그러면 되는 겁니까? 그러면 다 끝나는 겁니까? 그러면 추수할 수 있는 겁니까? 아무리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해 보세요. 하늘이 돕지 않으면 결코 추수의 기쁨을 만끽할 수 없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똑같은 그 영적인 원리가 그대로 적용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은 곧 아브라함의 삶의 여정 속에 이러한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와 손길이 없었다면 25년의 세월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이고, 그 이후의 생애와 삶을 결코 노년의 삶을 큰 기쁨 가운데 누릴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단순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우리가 머릿속에 지식으로 알기 위해서 성경에 기록된 것이 아니잖아요. 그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것이 뭐냐 이겁니다. 뭘 보라는 거예요? 그의 인생 가운데는 그 혼자만의 삶의 그 여정이 아니었다는 거죠. 누가 개입하셨다는 거예요? 누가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누구의 손길이 있었다는 겁니까? 그 때를 따라서 돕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는 거예요. 말씀을 시작하면서 제가 화면에 분재 두 그루 띄웠잖아요. 추위를 이기기 위해서 그 각각 나무가 자신들의 노력이 있었어요. 몸부림이 있었어요. 그런데 주인이 이렇게 보고 때를 따라서 세밀하게 살피는 손길과 돌봄이 있었기 때문에 함께 합력해서 살아남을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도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그것을 극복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또 몸부림치는 그 수고와 노력들이 있었지만 플러스 알파 무엇이 있었다는 거예요? 때를 따라 그때그때 개입하시고 섭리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과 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아멘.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이 2021년도 새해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3월을 맞이했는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남은 한 해를 살아가시면서 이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하나님. 심방을 하면서 더 많이 느끼게 돼요. 사모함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면서 그들이 각자 각자 우리 성도님들이 삶의 현장에서 자신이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해야 될 부분들 최선을 다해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것만 가지고 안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 개입하셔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 가운데 특별히 올해 우리 공동체는 은혜의 해 아닙니까? 희년해를 보내고 있는데 이 특별한 은혜해를 보낼 때 특별한 은혜와 특별한 손길과 도움의 역사가 하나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좀 역사해 주십시오. 기도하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렇다면 25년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삶의 여정 속에는 어떠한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느냐? 말씀을 다시 한번 쭉 읽어나가는 과정 속에 크게 7가지를 좀 정리해 볼 수 있겠더라고요. 첫째는 여러 가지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은혜가 아브라함 삶 가운데 임하더라는 거예요. 아멘. 앞서 언급한 것처럼 기근으로 애굽에 내려갔다가 아내를 빼앗기는 일이 있었지만 누가 개입하신 겁니까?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그 위기를 모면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건강과 여러분의 자녀와 가정과 생업과 삶을 지켜내고 보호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을 위해서 각자가 노력해야 될 것이 수고해야 될 것들이 분명히 있지만 하나님의 지키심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호하심이 있어야 된다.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첫 번째 발견될 수 있는 것은 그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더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 은혜가 있더라는 거예요. 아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말씀하시면서 말씀만 하신 분이 아니라 약속의 땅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약속의 땅에 아브라함이 머물 때 여러 가지 약속의 땅에도 기근도 있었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끝까지 돌보시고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는 선한 역사가 계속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아울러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아서 그를 통해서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 삶의 여정 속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특별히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 흔들리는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꽉 붙들어 주시고 그 더욱더 견고한 믿음 가운데 그 이후의 삶들을 감당해 가도록 하시는 그 선하신 인도하심의 역사가 있음도 보게 됩니다. 100세 이후에 있었던 이야기이긴 하지만 아들 이삭이 아내 리브가를 얻는 그 과정 속에서도 아브라함의 늙은 종 엘리에셀을 통하여서 섭리 가운데 선한 길로 인도하셔 주심으로 만나게 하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시는 과정 속에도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역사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는 어려움 속에서도 결국 승리케 하시고 형통케 하시는 은혜가 아브라함 삶 가운데 임해요. 앞서 언급했던 가나안 남부 북부 연합군 간의 전쟁이 있을 때에 사병 318명으로 조카 롯과 그 가족을 구원한 일들, 승리를 주셨어요. 뭐 의지와 열정을 가지고 구출해내겠다라고 해서 전쟁에 임했지만 하나님 돕지 않으면 이길 수 없잖아요. 전쟁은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이니까. 그리고 아브라함과 롯은 목축을 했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그래서 목축이 너무 잘 돼가지고 같이 기거하는 땅에 더 이상 같이 살 수가 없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형통한 복을 주시는 모습에 대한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번째는 기도와 간구에 응답해 주시는 은혜입니다. 아브라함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이야기가 성경에 소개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대표적인 이야기가 뭡니까? 소돔과 고모라 멸망할 때 거기에 누가 살고 있어요? 롯이 살고 있는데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나아가서 거룩한 밀당을 합니다. 어떤 밀당을 합니까? 중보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씨름하는데, 소돔과 고모라 땅에 의인 50명이 있으면 심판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그렇게부터 시작을 해서 몇 명까지 내려갑니까? 10명까지 내려가죠. 누구 생각하는 거예요? 조카 롯을 생각하는 거죠. 성경을 보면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하면 소돔과 고모라 땅에 하나님께 심판할 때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에게 은혜를 베풀었더라. 2021년도를 여러분 이제 또 남은 한 해를 살아가시면서 기도의 제목들이 있잖아요. 심방을 하면 가정마다 기도의 제목들이 있어요. 기도하고 간구하실 때 그 기도와 간구가 기도와 간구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이 기도와 간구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음을 보게 돼요. 다섯 번째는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 공급해 주시는 은혜입니다. 정말 중요한 은혜이죠. 가나안 땅에 앞서 말씀드렸던 기근이 들었을 때 애굽에 내려갔는데 아내 사래의 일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 과정에서 하나님은 누구의 마음을 움직이는가 하면 바로의 마음을 움직여서 애굽에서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올 때 아브라함이 어떠한 모습으로 다시 애굽을 떠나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는가를 성경은 이렇게 기록해요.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게 하셨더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애굽 내려가서 수고하고 땀 흘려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채워주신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채우시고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아브라함에게 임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병이 몇 명 있다 그랬습니까? 개인적으로 훈련시키고 또 기르는 사병이 몇 명 있다 그랬어요? 318명. 여러분 놀라지 않는데요. 318명 여러분 그 식솔들 이렇게 먹이고 이렇게 또 훈련시키고 같이 하려 그러면 경제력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없어도 되는 가운데서 할 수 있다면 이거는 <laughs> 놀라운 은혜인 거예요. 이방인이에요, 나그네예요. 낯선 땅에서 318명 엄청난 그 사병을 거느리면서 그 삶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삶을 풍족하게 책임져 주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인 거죠. 여섯 번째는 이 은혜는 정말 특별하고 놀라운 은혜인데 이 은혜가 다른 은혜도 임하지만 이 은혜가 올 남은 한 해 여러분 생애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무슨 은혜인가 하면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은혜예요. 기적을 베푸시는 은혜예요. 그 은혜가 있어요. 아브라함에게 보면 그 은혜가 있었어요. 대표적인 일이 뭡니까? 100세에 사라, 90세에 누구를 낳았어요? 불가능한 일이에요, 이건. 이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기쁨이 더했던 거죠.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100세에 이삭을 낳았어요. 누가 길렀습니까? 누가 그 이삭을 젖먹였어요? 예? 가만히 생각하시면서 그 부분 읽어보세요. 기가 찬 거예요, 이거는. 이삭은 할머니 사라의 모유를 먹고 자란 거예요. 아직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나 보다. 하루하루가 기적이고 하루하루가 놀라운 은혜인 것이죠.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은혜, 기적을 베푸시는 은혜, 그것이 아브라함의 생애에 임했더라는 거예요. 마지막 일곱 번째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뭔가 하면 아브라함 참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보면 연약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부족하고 연약한 아브라함이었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아브라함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고 끝까지 동행해 주시는 은혜가 아브라함의 생애와 삶 가운데 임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경은 창세기 24장 1절에서 이와 관련해서 짤막하게 이렇게 증언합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의 복을 주셨더라. 끝까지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아브라함의 삶의 여정을 들여다보면 그 많은 삶의 위기와 어려움들 속에서도 결국 100세의 큰 기쁨을 누리고 그 이후의 생을 마감할 때까지 평안한 여생을 보낼 수 있었던 것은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불가능한 삶이었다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아브라함의 삶과 또 인생만 그럴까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의 인생과 삶 속에서만 때를 따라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가? 오늘 예배하고 있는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서도 때를 따라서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지 않는가 하는 거예요. 바로 없기에 남은 한 해를 살아가시면서 여러분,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으면 그 10년과 삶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황폐하고 심히 곤고하고 힘들고 어려운 삶의 여정이 아니겠습니까? 남은 한 해를 살아가시고 남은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여러분의 생애와 삶 가운데 아브라함의 생애와 삶 가운데 임했던 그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와 손길이 충만하게 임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많은 시련과 많은 어려움과 위기와 장애물을 이루셨지만 마침내 아브라함을 웃게 하시고 사라를 웃게 하신 그 하나님, 여러분의 생애와 삶 가운데서 동일하게 역사하셔서 여러분을 웃게 하시는 큰 기쁨 가운데 삶을 살게 하시는 그 은혜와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찬양하시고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하나님, 부르신 하나님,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아멘, 아멘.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저희 눈을 감으시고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우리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여러분 최선을 다하고 계신 것 압니다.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세우고 기도의 제목을 삼고 최선을 다해 수고하고 노력하고 땀 흘리시는 것 압니다. 그러나 살아보셔서 알지 않습니까? 우리의 수고와 힘과 노력만으로 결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없다는 것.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아브라함의 생애와 삶이 불가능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주여, 신년의 해, 은혜의 해를 열어가는 주의 백성들 삶 가운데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게 도와주옵소서. 이후의 생애와 삶 가운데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기도하고 간구할 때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손길과 그 은혜가 충만히 임하게 도와주셔서 이후의 생애와 삶을 주와 함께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마음 담아서 말씀 기억하시며 주님 제 이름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